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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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라라라라라 랄랄랄라라. 음, 뚠뚠뚠뚠. 네, 안녕하세요. 뚜루루루루루루루루. 음. 잘 들리시나요? 잘 들리시나요? 아, 싱크가 조금 늦네요. 음.
아, 싱크가 조금 늦네요.
그 저희가 판매 글을 어, 판매 글을 음, 일주일에 한 백오십 개 이상을 상품을 올리고 있어요. 음, 품목도 많고 종류가 좀 많이 다양하다 보니까 상세 설명이나 이런 것들은 빠져 있고, 어, 이게 옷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것과 구매가 다르게 그 이거를 하시다 보면 상세 사이즈도 적고 해드려도 어, 실수를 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옷 이름만 해놨거든요. 그리고 이제 위에 저희 채널 아래 보면 전화번호가 있어서 그걸 보시고 어, 저기를 하시면 됩니다. 예, 그걸 보시고 그 전화 주시거나 해서 어, 문의 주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보기 때문에 살짝 아날로그 방식으로 그렇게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시거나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직접 전화 주셔도 무방하세요. 음, 어려워 마시고 뭐 구입을 하는데 뭘 어려워하겠어. 당당하게 해야지. <laughs> 어, 그렇게 해주시고요. 음, 아직 그 라이브 방송이 어, 네이버 밴드에서는 매일 진행을 제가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본격적인 방송은 아직은 안 하거든요. 음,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이제 점점 늘고 계시고 하셔서 어, 저희가 방송에서 어느 정도 되면은 음, 규칙적으로 좀 일주일에 뭐 두 번이든 세 번이든 해드릴까 생각 중입니다. 네. 그래서 좀 그 관심 있으시거나 어, 좋아요를 그 눌러주시는 것도 필요한 거지만 일단은 실 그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, 굉장히 편리하게 어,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라이브라고 하는 거는 그 실상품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하고 그 교감을 하는 과정이 라이브 방송이니까 음, 그렇게 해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. <laughs> 어, 저작권 걸리지 않는 음악을 좀 틀어드리고 해야 되는데 음, 어찌 될 줄 모르겠고요. 그런 거는 한번 좀 알아보고 저작권 걸리지 않는 목록이 뭔지 해서 음악도 좀 틀어드리고 뭐 아무나 좀 음악도 바로바로 틀어드릴 수가 있는데 아무나 해드릴 수도 없고 음, 그렇게 해드리고자 합니다. 음. 두두두두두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. 그리고 제가 그 오늘 방송을 킨 거는 뭐냐면 어, 요 싱크 속도 좀 보려고요. 제가 말하는 것과 그 다음에 여기 그 나오는 거하고의 어떤 실시간으로 어, 아무래도 조금 폰, 그 싱크가 잘 안 맞네요. 한 이 초 정도 안 맞네요. 음. 네, 어, 이제 올라오는구나. 자, 여러분 어, 오늘도 감사드리고요. 음, 저희가 그 전화번호 한번 띄워드릴게요. 모든 문의, 모든 문의와 어, 그 다음에 그 또 주문건이나 어떻게 쓸 줄 모르신 분들, 자, 전화번호 이렇게 띄워놨습니다. 아무 때나 문자 주시고 아무 때나 카톡 친추하셔서 어, 뭐 문의 아무 때나 주시면 됩니다. 음, 좋은 상품, 그 다음에 더 상세한 설명과 더불어 여러분들 구매하시는데 지장 없도록 그렇게 해드리고자 합니다. 네, 어쨌든 그 조금만 제가 지금 컴퓨터 프로그램하고 유튜브하고 요 그 채팅이라든가 요런 부분 제가 조금 더 익숙하게 연결을 해서 어, 하여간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두 번 정도는 라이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게요. 네, 자, 요건 어차피 그, 어, 녹화본으로 또 이제 올라가니까 어, 전화번호 잘 기억하셔서 어, 주문 및 어, 질문 많이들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또 다시 뵙겠습니다.